안녕하세요. 습하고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이럴 때일수록 면역력을 챙기고 건강을 챙겨야 하는데요. 저희 환우분들을 보면 치료도 중요하지만 이와 함께 이 생활 습관을 꼭 바로잡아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생활 습관 중에서도 식생활 습관이 아주 중요하죠. 동의보감에서도 약식동원이라 하여 음식이 곧 약이고 이 약이 곧 음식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약은 천연물, 이 한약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매일 먹는 음식이 사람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이유로 이 가을을 맞아 가을 제철 과일에 대한 정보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가을 제철 과일은 감입니다. 가을하면 생각나는 과일인 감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죠. 아삭아삭한 식감의 감도 있지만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홍시, 간식으로 즐기는 곶감 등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 남녀노소에게 인기 있는 많은 과일입니다. 이 감은 주황색을 띠며 그 주황색 성분이 베타카로틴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당뇨나 고혈압 같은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이 항암 효과가 있는 성분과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기 때문에 피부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도 되고 항암작용에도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단감으로 섭취하면 비타민C가 풍부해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 면역력 관리에 도움이 되고 감기 및 다른 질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곶감은 가을보다는 조금 지나서 먹을 수 있는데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눈이 자주 필요한 분들이 간식으로 먹기에는 좋습니다. 간혹 감을 많이 먹으면 변비가 온다는 말을 들을 수 있죠. 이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장내 수분을 빨아들여 변비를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떫지 않는 감은 오히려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대추입니다. 이 말려서 약재로도 사용하지만 가을이 제철이라 이맘때 생으로 먹으면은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또 달콤한 그런 맛이 있죠. 이 대추는 면역력을 강화해 주는데 탁월한데요. 체내에 쌓인 독소를 제거해주고 유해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또 따뜻한 성질이기 때문에 체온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체온이 1도 정도 올라가면은 면역력은 5배 정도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이 따뜻한 성질로 소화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에게 이 차로 마시면 소화불량이 완화가 되고 위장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이 따뜻한 성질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기도 하여 스트레스를 받거나 예민한 분들에게 많이 일어나는 불면증 완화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세 번째 가을 제철 과일은 무화과입니다. 클레오파트라가 즐겨 먹던 과일로 석류가 유명하지만 사실 무화과도 있습니다. 그만큼 노화 예방과 피부 미용에 좋다는 뜻이겠죠. 무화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 고기와 먹거나 이 고기 먹은 후에 먹게 되면 소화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8월부터 초겨울까지 제철이기 때문에 가을인 지금이 딱 좋습니다. 또 식이섬유도 풍부해 위장 건강에 좋고 골다공증이나 몸의 산성화를 예방해 줍니다. 무화과에 있는 펙틴 성분은 변비 예방에 좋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변비가 있다면 가을에 무화과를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말려서 주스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과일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건조해서 먹게 되면 과당이 굉장히 높게 되죠. 이 환우분들은 좀 조심해서 드셔야 하고, 또한 과다 복용하면 식이섬유의 과다로 복통이 생기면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생으로 먹는 경우 5개에서 한 10개 정도가 하루에 적당하다고 하니 조심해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과일은 배입니다. 배는 시원하고 달콤한 것이 매력이죠. 이 또한 해열작용을 하기 때문에 가래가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좋은 과일입니다. 배에는 항산화 영양소와 비타민, 유기산 등 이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환절기에 배를 먹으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해주고 건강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목감기가 걸렸거나 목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꿀배차를 지금도 많이 끓여 드시죠. 특히 예전에 감기약이 없거나 이랬을 때는 이 꿀배차를 이 겨울에 아니면 환절기에 많이 드셨습니다. 이 배 가운데 있는 씨 부분을 파내고 그 안에 꿀을 이렇게 넣어서 푹 쪄서 아니면은 이 예전에는 이 화로에 구워서 이 통째로 먹는 것입니다. 이 목이 아프고 가래가 끓을 때 드시면 배의 진정 해열작용과 이 꿀의 윤활작용으로 기관지에 효과가 있죠. 배에 있는 칼륨은 체내에 쌓이는 나트륨을 배출하기 때문에 고혈압을 일으키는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하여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배에 해열작용이 있는 만큼 차가운 성질의 과일이기 때문에 이 조금의 양을 먹는 것은 괜찮지만 냉한 체질의 사람이 많이 먹게 되면은 배탈과 설사를 간혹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평소에 소화기능이 약하시다면 많이 드시는 것을 조심하시고, 추워서 걸린 감기라면 자칫 감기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꿀배차로 이 성난기관지를 잠재우고 땀을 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땀을 빼시길 바랍니다. 오늘 가을 제철 과일 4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음식을 챙겨 먹을 때 한 가지만 고집하여 섭취하면 영양의 불균형이 올 수 있으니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채소나 과일이 제철을 맞으면 가장 기운이 강하고 풍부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을 때이니 제철 음식 때마다 챙겨 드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맛있게 드시고 올 가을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